여기에 저희 keeping장 다이, 몽클 다이가 이렇게 있고요. 하우스 끝자락이에요. 그죠? 끝자락에 저희 다이가 이렇게 디귿자 모양 다이가 있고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저쪽 저쪽 건너편 저 끝에 저희 화분만 진열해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화분만 딱 진열해둔 다이가 따로 있어서 어, 저희 화분 다이 구경하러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다육이들 한번 살펴보시죠. 어, 푸릇푸릇, 싱글, 탱글, 식물원, 식, 식물원, 네, 그런데 수목원, 그런데 와 있는 기분이에요. 너무 좋죠. 보기만 해도 너무 좋죠. 어머, 여기는 뭘까요? 이거는 다육이 느낌이 아닌데 꽃 같은 애들이 많이 펴있네요. 저는 이런 종류를 좋아한답니다. 약간 화초 같은, 진짜 정원 같죠? 예뻐요. 저렇게 주렁주렁 막 이렇게 달려있는 애들도 있어. 오, 저, 저 건너편에 저 밭이랑 배경으로 해서 와, 너무 아름다운 풍경 아닙니까? 진짜 마음이 정화되네요. 맨날 속세에 찌들어가지고 살다가 이렇게 이런 거 보고 있으니까 너무 평화롭고 마음이 좋습니다. 와, 요쪽에는 이거 철화라 그러나요? 철화들이 엄청 커요. 대박. 무슨 저 바위만 한 철화들이 이렇게. 우와, 머리통 엄청 큰 친구들이 이렇게 막 산, 약간 나무, 나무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느낌도 들고 이렇게 크니까 멋있네요. 내 딱콩, 내 딱콩. 짠. 여기는 이제 창, 창 종류인 것 같은데, 그죠? 창 종류 쫙 있는 요런 다이도 있고, 오, 종류가 너무 많죠. 여기는 이제 권이네 다육이고요. 위치는 매송 아이씨 부근에 인접해 있습니다. 언제든지 구경하시러 오셔도 되고, 저희 몽클 화분 저기 다이 천천히 구경하고 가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방문하셔도 괜찮아요. 어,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거의 나와 계신 분들이 안 계세요. 이모들이 거의 안 계시고, 어, 저쪽에 이모들 몇 분이 앉아 계시네요. 아, 짠, 짜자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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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너무 시원하고 너무 푸릇푸릇 싱글탱글한 권이네 다육. 안녕하세요. 아, 예쁩니다. 당당당. 어, 이제 저희 화분 매대 거의 가까이 왔습니다. 어디 보자. 어, 여기 벌써 보이네요. 어, 어, 여기 요 친구들. 우리의 동백이들이죠. 음. 여기 권이네다육 사장님께서 동백꽃을 좋아하셔가지고 그때 단체로 주문을 하셨어요. 엄청 많은 개수를 주문하셔서 동백꽃만 쫙 저희가 보내드렸는데 여기에 딱 이렇게 심어두시고 빈 화분으로도 두셨네요. 음. 짠! 그리고 여기 익숙한 뒤통수들 보시면 요게 이제 저희 화분들이에요. 저희 화분 따로 진열을 해두신 매대입니다. 짠! 어떤 어떤 아이들이 있나 볼까요? 여기 조명이 없어서 조금 어둡긴 한데 요 친구는 이제, 어, 흙 색깔이 어둡죠. 요 다른 화분들 색깔에 비교했을 때 흙색이 어두운 다른 친구예요. 다른, 다른 흙으로 만들었고요. 어, 요게 매화였, 매화인 것 같네요. 매화에 새 두 마리가 앉아있는 롱분이고요. 우리 말분도 와 있고요. 여기 동백이, 흑토의 동백이, 동백꽃 그림, 여기 해바라기, 좀 대형인, 대형분들이에요. 뒤에 친구들은 한 이십 센티미터 안팎으로 나오는 대형 화분들. 여기도 해바라기 큰 놈, 큰 놈, 여기 목련 바구니도 있고, 어, 요새는 이렇게 겉에를 칠해서 만드는 화분을 많이 안 만드는데 예전에 만들었던 화분입니다. 팬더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잠, 잠자고 있는 건지 누워있는 이런 분도 있고요. 요것도 저희가 예전에, 예전에 뽑았던 몽실이 분이라고 그때 한참, 어, 만들었었던 라, 몽실이, 몽실이 라인이 따로 있는데 최근에는 나오지 않고 있는 그, 그때 라인 친구들이에요. 그림을 조금 큼지막하게 간단간단하게 그려서 약간 저렴한 가격에 냈었습니다. 몽실이 라인 다시 보니까 반갑네요. 여기 이제 애기 몽클에 삼만 원짜리 친구들도 와 있고요. 팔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 화분들이 와 있고요. 어, 흑토의 목련이네요. 목련이 가득가득한 흑토 롱분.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온갖 여러 가지 종류의 꽃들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짜자잔. 음, 십사, 십사 센티미터, 십일만 원짜리 친구들. 요런 게 십사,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십일만 원 하는 친구들이고요. 얘는 강아지 풀이에요. 강아지 풀. 요런 아이들은 이제 한 땀 한 땀 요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붙습니다. 요 친구는 십이만 원 하는 친구들이고요. 음, 이쪽에 보면 육만 원짜리 우리 십일, 십이 센티미터 육만 원짜리 분들. 그리고 여인분 한복분도 하나 있네요. 이렇게. 이 앞에도 육만 원 친구들, 십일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육만 원 친구들 있고요. 이쪽에도 명품 가방까지, 구두 가방, 어, 너무 예쁘죠? 여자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명품 가방과 구두 육만 원씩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엉겅퀴. 예, 수작업이 더럽게 많이 들어가는 엉겅퀴. 예. 다른 친구들은 이제 육만 원이잖아요. 이 친구는 오천 원이 더 붙습니다. 요 사이즈에는 오천 원이 더 붙어서 육만 오천 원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저희 몽클 화분 매대 요렇게 구비를 해주신 권다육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이게 홍, 홍보 효과도 굉장히 좋고 사장님께서도 이제 판매를 하시면 모두에게 좋은, 네, 그런 시스템이죠. 짠! 요렇게 저희 화분이 꽉꽉 차 있으니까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네요. 음. 아주 흡족스러워요. 음. 혹시 저희 이제 유튜브 방, 방송 보시고, 어, 유튜브 안에서 마음에 드는 화분을 보셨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 화분 혹시 구매하실, 할 수 있나요? 물어보시면 저희가 가능한 건 웬만하면 다 구해서 드립니다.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키핑장, 이게 킵장에 있는 것도 저희가 가져가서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 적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짜자잔 짜잔 짜잔 안녕. 여기 권다육 사장님이 음, 화분 매대 이렇게 진열을 해두신 데에서 저희 몽클분을 또 발견을 했어요. 여기 핑크핑크 강아지풀도 있고 엉겅퀴, 핑크색 톤이 있고요. 어, 요쪽 보시면 지금 엉겅퀴랑 예전 모습이랑 조금 다르죠. 지금은 엄청 큰 주먹만한 이제 엉겅퀴가 들어가서 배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예전 엉겅퀴를 이렇게 보면은 조금 작네요. 그쵸? 잎이 사이즈가 좀 작, 작고, 어, 이 꽉꽉 채워 있는 느낌이 조금 덜하고 이렇게 여백의 미가 있는 약간 느낌이 다르죠. 음. 요게 이제 요것도, 어, 이 친구보다는 조금 더 늦게 그려진 아이 같은데, 이게 저희가 화분을 자꾸 만들고 그림 계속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림이 조금씩 변화하기도 하고 진화를 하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수정이 되면서 자꾸 자꾸 조금씩 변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참 재밌죠. 음. 여기도 분홍색 엉겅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저희 권다육 사장님이 많이 소장을 하고 계시네요. 저희 화분을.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뿌듯해요. 어, 요 위에 보면 저희 몽클 세라믹의 여인분도 가지고 계시네요. 요 장미꽃으로 머리를 데코하고 있는 아리따운 여성분 이렇게 계시고, 이 옆에도 보면은 동백꽃이 또 있어요. 동백이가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죠. 동백, 동백. 그 위에는 이 해바라기 대형분을 또 몇 개 주문을 하셨어요. 대형 사이즈입니다. 이 친구는 엄청 크죠. 한 이십 센티미터 넘게 나오는 대형 해바라기. 이렇게 대형 해바라기를 두셨으니까 돈도 대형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자, 여기도 엄청 큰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크죠, 크죠? 오, 멋있는 큰 해바라기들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어, 우리 사장님께서는 한 번에 주문하실 때 같은 종류의 꽃을 몇 개씩 세트로 이렇게 한 번에 주문을 통 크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엄청 큰 해바라기까지 쪼쪼쪼쪼쪼쪼쪼 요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오, 여기 마지막에 여기도, 어, 큰 해바라기 분이 또 하나가 있네요. 이렇게 찾아다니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몽클분. 네. 오. 그리고 오, 옆에 또 발견을 했어요. 여기도 동백이, 여기 목련도 있고요. 음.
옆에 강아지 풀. 이 화분은 요새 나오는 사이즈에 비해서 키가 좀 낮아요. 요새는 이렇게 조금 높아졌는데 이 친구는 조금 낮은 화분이죠. 예전 사이즈예요. 예전에 만들었던 화분. 이렇게 다시 보면 감회가 새롭네요. 예전에 맨날 이렇게 만들었던 추억들이 이렇게 떠오르기도 하고. 여기는 엉겅퀴, 엉겅퀴. 좀 멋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엉겅퀴나 강아지 풀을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저희 권다육 사장님도 멋있는 종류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가지고 계신 걸 보니까. 네. 근데 요 꽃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 이 꽃도 한 열 개 세트로 주문을 하신 거 보니까 요 귀염귀염하잖아요. 음, 귀여운 것도 좋아하시고 멋있는 거 귀여운 거 다 하는 몽클 세라믹 <laughs> 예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몽글몽글 통실통실 귀염귀염 귀염 뽀짝이 꽃까지 이렇게 어, 화분 찾아다니는 재미가 너무 있습니다. 네, 네, 권다육 사장님의 매대를 훔쳐보았습니다. 이거는 또 발견한 <laughs> 사장님 매대에서 또 발견한 저희 몽클 화분인데 어, 너무 어두워가지고 지금 잘 보이지가 않네요. 이게 자칫하면 역광이라 음, 나오지가 않아요. 그 원래 색감이 잘 안 나오고 조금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저 귀염귀염한 꽃들 그 단체로 한 번에 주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디피를 해놓으셨어요. 탑을 쌓아 두셨네요. <laughs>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개가 지금 탑으로 쌓여져 있습니다. 오, 귀엽죠? 귀여운 애들이 쌓여져 있으니까 또 멋있기까지 하고. 자, 몽클 세라믹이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지금 십사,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각 십일만 원씩 하는 친구들입니다. 권다육에 오시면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사장님께서 만드신 권이네다육 명판이네요. 음. 이렇게, 어, 킵장 다이에다가 딱 올려놓으면 너무 좋죠. 이렇게 이름을 딱 새겨가지고 다이에 딱 이렇게 진열을 해놓으면 너무 뿌듯하고 예쁜 명판, 예쁜 명판. 권이네다육.